근데?
오케이, 액션.
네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라페스타 먹자골목에 왔거든요. 오늘 불금이기도 하고 여기서 뭐 맛있는 게 뭐 있나 한번 둘러보고 맛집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
라페스타 한 번도 안 와봤었어요?
네, 저 여기 처음 와요.
먹자골목 처음이야?
네, 저 여기 안 살아가지고 저 그냥 여기 말고 일산 라페스타 그 건물만 가봤지 여기는 이제 올 일이 없어가지고 여기 그냥 여기 번화가인가 봐요.
응. 네, 먹자골목 번화가인데 회 좋아해요?
회요? 회, 회 그냥 그런데 <laughs> 많이 먹- 자주 먹는 편은 아니에요. 응, 응.
스마일 맥주집 가봤어요?
아니, 안 가봤어요.
스마일 맥주집도 요즘에 알려졌더라고요.
음. 아, 그래요? 제가 근데 밖에서 뭘 막 놀고 그런 편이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.
어.
어디 가야 돼요?
뭐, 뭐, 맛집 한번 골라보세요.
맛집이요? 아, 뭐 되게 많죠. 여기는 그냥 딱 보니까 라페스타 여기 뭐 번화가인 것 같은데 고깃집도 있고 이 뭐 Thursday Party 여기 외국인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는 데거든요. 그 이자카야도 많네요. 음. 근데 다들 지금 술 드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식사보다는. <laughs> 뭐 되게 많이 있네요. 어디로 가야 되나 했는데.
뭐가 먹고 싶어요?
저는 그냥 상관없어요. 아무거나 다 잘 먹어가지고. 저 뭐 다 잘 먹어서 <laughs> 진짜 저는 그냥 다 찐으로 다 잘 먹거든요. 정통집 뭐도 많이 가고. 제가 근데 진짜 잘 몰라요. 저는 거의 배달시켜 먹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건 이런 전통집 이런데 김치찌개 뭐 이런 거.
어.
네. 아니면 뭐 이자카야 가가지고 야키토리 먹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술은 잘 안 마셔가지고 저는 거의 돼지고기 먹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인스타에 뭐, 장어, 장어구이 올라왔던데?
네? 아, 장어는 이제 누가 먹으러 가자고 하면 먹어요.
어.
네, 제가 제 돈으로 사 먹은 적이 없습니다, 거의. 응, 응. <laughs> 네, 그냥 뭐 먹으러 가자고 하니까.
몸보신 했다고 인스타 올라왔더라고요.
<laughs> 제가 장어 먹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냥 벚꽃이 또 사람이 금요일인데도 되게 많더라고요. 낮에였는데, 금요일 낮에였는데. 어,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 많아서 좀 놀랬고, 예, 꽃이 되게 활짝 피어가지고, 음, 이제 봄이구나.
그냥 산카이로 들어가죠, 그럼.
아, 바로 들어가요? 어.
네.
섭외된 식당으로 바로 가는 건가요?
네.
아, 이제 저희 섭외된 식당 왔는데, 이제 들어가서 이제 맛있는 음식 뭐 있나 보고 주문해서 네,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갈까요? 저희 두 명이요. 확인하고.